예, 그 다음, 어, 우리가 이제 발전기실 관련돼서 이론편에서 제가 이제 추가로 좀 넣어놓은 내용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십일 번하고 십이 번 문제가, 어, 발전기실 관련된 문제인데, 어, 출제자가, 어, 이게 C급으로 볼 것이냐, 그리고 B급으로 볼 것이냐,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어, 논란이 좀 있을 수가 있다. 본래, 본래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소화 농도에서 안전계수를 곱하면 설계 농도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문제를 좀 바꾸었다. 그래서 경유를 연료로 사용하는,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제 기존에 B급으로 풀었는데, 현재는 우리가 C급 화재는 일 점 삼오로 수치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론편에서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죠? 그래서 이제 발전기실이라고 나오면은 일 점 삼오를 우리가 적용하는 게 맞다. 그죠? 낮은 수치인 B급을 적용할 이유가 없죠. 예전에는 C급이 B급보다 낮았기 때문에, 어, 일 점 삼을 적용했지만, 그죠? 경유를 연료로 사용했을 때. 근데 지금은 경유를 연료로 사용하든, 뭐 어쨌든 사용하지만, 하든 안 하든 그런 조건이 있든 없든 C급은 수치가 높은, 그죠? 높은 수치인 일 점 삼오를 적용하는 게 맞다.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는 게 맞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이 십일 번 문제에서는 기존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경유를 연료로 사용하는 이런 문구를 뺐습니다. 그죠? 앞으로 이제 그렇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경유를 연료로 사용한다고 해도 일 점 삼오를 곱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문제에서는 소화 농도로 주어져 있으니까 안전계수를 곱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볼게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기존 공식대로 그대로 풀면 돼. 이거는 어찌 보면 더 쉬워요. 그래서 보시면, 어, 일 점 삼에서 제가 일 점 삼으로 이제 정오표에 수정을 해놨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저 설계 농도가 십삼 점 오 퍼센트가 되겠죠. 기존 십삼 퍼센트에서 십삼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하면 이제 값이 달라진다. 그리고 저장 용기수도 당연히 달라지고, 그죠? 그 다음에 삼 번도, 어, 우리가 설계 농도를 십삼을 일 점 삼을 곱했을 때하고 이제 일 점 삼오를 곱했을 때하고 수치가 높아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적용을 하면 수치가 약제량이 달라지고, 어, 저장 용기수도 달라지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정오표 보시고 좀 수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예. 자, 여기 보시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우리가 안전계수가 C급이 일 점 삼오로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어, 경유를 사용하든 안 하든 이제 우리가 C급 화재로 보고 보시면 된다. 그죠? 일 점 삼오를 곱하시라.
그러니까 거의 그렇게 따지면 옛날에 문제는 A급은 시험에 안 나왔고 대부분이 C급이고 거의 팔십 퍼센트가 C급이고 경유를 연료로 사용하는 발전기실이라는 문제가 두, 문, 두 문제가 나왔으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B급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뭐 이제 백 퍼센트가 C급이 되겠죠. 특별한 조건이 없는 이상. 그러니까 문제에서 B급, C급 이런 말이 없는 이상은 어, 뭐 대부분 C급으로 나오겠죠. 일 점 삼오를 곱한다. 자, 봐두시고, 그 다음 십이 번 문제를 한번. 자, 십이 번은 제가 문제를 어떻게 바꿔놨냐면, 십이 번은 어떻게 바꿔놨느냐. 자, 십이 번의 경우에는 방어구역 B급 화재라고 이제 제가 조건을 준 겁니다. B급 화재로 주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바꿨어요. 정원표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B급이니까, 그죠? B급 보면 여기 어떻게 됐어요? 십삼 퍼센트 돼 있죠. 설계 농도가. 요거 보세요. 요거는 앞에 문제는 소화농도라 돼 있었고, 십이 번 문제는 설계 농도라 돼 있습니다. 여기에 이걸 내가 이론편에도 주의하라고 했어요. 예, 출제자가 얍삽하게 이렇게 냅니다. 예, 우리가 기계는 문제 푸시다 보면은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뭘 풀고 나왔는지도 몰라. 아무리 시험 이제 칠십, 십 하신 분 아시겠죠? 그거는 똑같습니다. 뭘 쓰긴 썼는데 내가 이걸 정확하게 썼는지 안 썼는지 기억이 잘 안 나. 그 정도로 정신이 없는 시험이에요. 시간도 좀 부족하고. 그죠? 그래서 잘 봐야 돼, 조건을. 그만큼 그게 트레이닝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게 이제 뭡니까? 그러니까 공부양이 많고 적고는 이제 개인적 차이가 있겠지만, 이런 조건을 누가 놓치지 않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당락이 결정이 됩니다. 보통 떨어져도 불합격을 해도 오십 점은 넘거든요. 공부 좀 하면. 그러면 이제 육십 점 초반대하고 오십 점 중반대하고 차이가 뭡니까? 한 문제 차이라. 한 문제, 두 문제 차이거든. 그 문제는, 그거는 실력은 비슷한데 실수를 하고 안 하고, 그러니까 즉 뭡니까? 실수를 하고 안 하고도 실력이라. 그게. 그러니까 트레이닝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써봐야 돼요. 뭐 눈으로 하면 안 돼. 이 실기 공부는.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소화농도가 아니고 설계농도니까 여기는 안전계수를 곱하면 안 된다. 그죠? 그대로 적용하면 된다. 그죠? 자, 그렇게 보면 이거는 답은 바뀌는 건 없죠. 이 부분에서는 B급이라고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요것도 이제 C급이 사십 점 육이니까 여기다 곱하면 안 됩니다. 안전계수를 일 점, B급은 일 점 삼이니까 일 점 삼을 곱하면 안 돼요. 이 문제에서는. 그래서 소화농도인지 설계농도인지 이 문제에서는 그게 관건이다. 그죠? 그래서 시험 끝나고 나서 아, 아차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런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는 항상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 기계시험은. 그래서 이제 발전기실에 대해서 개정 내용과 관련해서 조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